눈치 못 채고 있다. 저 sniper만 잘 처리하면 될 것 같아. 다시 일어났다. Sniper 우리 본다.
타격.
사격. 다시 사격. Nice shot. 적군 다운. 자, 지금 건물 우측에 적군 두 명 엎드려 있다. 좌측에도 엎드려 있고 우측 두 명부터 조준했으면 똑같은 거리, 똑같은 거리. 사격.
타격.
하탄. 살짝 하탄이고 어, 우측으로 살짝 틀어. 상탄. 살짝 하탄. 다시. 연막 투척한다. 다운. 앞에 적군 다운. 그 뒤에 바로 연속으로.
재장전.
카피. Nice shot. 좌측 적군, 좌측 적군.
다운.
엎드려 있다. 좌측 적군. 건물 좌측.
좌측 확인 안 됨.
오백오십 도 엎드려 있다. Night vision 꺼도 돼. 일어났다. 꺼도 확인된다. Nice shot. 엎드렸다. 부상당했을 거야. 지금은 안 보여?
지금 확인 안 됨.
일어났다. 사격.
타격.
Nice shot. 지금 건물, 저 지금 D, D 건물 clear 됐고, 지금 어, F 건물의 일 층에 보면 일 층 좌측 창문에 적군 엎드려 있는 적군 확인되는지.
다운. 확인됨.
사격.
타격.
한 번 더. 좌측으로. 하탄. 상탄. Nice shot. 다운.
다운.
대기.
재장전.
자, 쟁전, 장전 완료했지.
장전 완료.
댐, 댐 순찰, 순찰병, 순찰병. 지금 백, 오백삼십 도, 오백삼십 도.
어, 아, 정정. 백사십육 도, 백오십 도 확인되는지.
확인됨.
M자 쪽 섰다. 사격. 대기, 대기.
대기.
정면으로 바-, 보고 있을 때 사격한다. 지금 사격.
타격.
전다. 다리 전다. Nice.
다운.
Sniper는 그 안테나 위쪽, 그 부-, 남쪽, 남쪽 그 안테나 앞에 세 명. 어, 보니, 그 렉스는 현재 그 아군 쪽으로 가까운 적군 세 명 사살하겠다. 사격 준비.
재장전. 준비 완료.
준비됐으면 사격.
타격.
밑에 적군 all down.
위에 적군 다운.
확인할게. 오케이, all clear. 오케이, 나 지금 앞으로 먼저 갈 테니까 날 주시해줘. 내가 손짓하면 오라, 오라는 손짓하면 바로 와야 돼.
확인.
커버, 커버해줘, 커버. 현위치에서.
확인.
대기해.